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신상필벌을 분명히 하지 않으면 당의 질서와 기강이 무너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천 헌금 의혹에 따른 강선우 의원 제명과 관련해 최종 책임은 당대표인 자신에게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 대표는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서 불법이 확인될 경우 신속히 징계하고 선거 승리에 모든 당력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북한이 공개한 핵잠수함이 핵무기 발사가 가능한 새로운 형태의 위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추적이 어려운 핵잠 특성상 한국도 이에 대비할 역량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도입은 NPT에 위배되지 않으며 중국 등 주변국에도 충분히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보궐선거가 박정, 백혜련, 진성준, 한병도 의원의 4파전 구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계파 대결이나 명청 대결 프레임에 선을 긋고 청와대와의 소통과 당청 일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둔 짧은 임기를 고려해 안정적 원팀 운영이 핵심 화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K컬처 열풍 속에 궁궐박물관 전통문화 상품 매출이 161억 원을 넘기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 인기에 힘입어 전통 문양 캐릭터 상품 판매가 크게 늘었습니다. 국가유산진흥원은 올해 국립고궁박물관 상품관 개편과 조선왕실 유산 상품 확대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는 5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갖고 한반도 평화 문제와 한한령 완화 등 민생 현안을 논의합니다. 회담에서는 비핵화와 동북아 안정, 문화 교류 확대, 서해 구조물 문제 등에 대한 협력 방안도 함께 모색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방중이 양국의 올해 첫 국빈 정상외교로 한중 관계 발전의 새로운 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